Hey girl, take you home tonight. Get the get me, get the get me, get me, get the get me, get the get me. 십 분 뒤에 저 앞에서 너를 기다리고 있을게. It's alright. 우리 집으로 가자. Alright. 우리 집으로 가자. It's alright. 단 아무도 모르게.
멤버들의 각자의 프로필을 야.
예, 예, 예.
우리가 써주는 거죠. 내가 써주는 프로필.
야.
아, 아 우영아 좀 잘 써줘.
자,
왜 고민을 하지?
아, 그럼 준호부터 하시죠.
어디 형 보낼라 그러는 거 아니지, 우영아?
저부터요.
사랑한다.
자, 여러분 예. 갈게요.
네. 자, 누구죠?
장우영. 이름 장우영. 찡찡우영. 예, 우영을 생각하면 떠오르는 가사는 미친 거 아니야다.
아, 뭐죠? 왜?
어허. 이 친구 정말 미친 거 아닐까 싶을 정도로 정말
네.
아, 열정, 그 부를 때
열정적이에요. 무대에서 미친 거 아니야 노래 부를 때 진짜 미쳤어요. 얼마나 열정적인지.
네네네.
네.
아주
이제 예, 삼십 초 남았대요.
잠깐만요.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구 년 동안 우리 진짜 함께 해주신 우리 팬 여러분들, 그리고 우리 멤버들, 그리고 옆에서 항상 열심히 해주신 스태프분들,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투피엠은 영원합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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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는 거야.
어, 보는 거죠. 여러분, 사랑합니다!
준호를 보면 떠오르는 세 가지. 호랑이 새끼, 주황색, 패기.
호랑이 새끼는 뭐죠?
새끼?
어, 아직 덜 컸다는 거죠. <laughs> 크면 크게 될 놈인데 아직 덜 컸습니다.
아, 아, 아직도 덜 컸어요.
뭐 아직 귀엽다 이거죠.
구 년을 했는데 아직도 덜 컸어요.
얼마나 사랑스러워요.
아직 한참 남았다 이거지.
아, 예.
예, 다음은요 닉쿤이 써주는 투피엠 택연의 프로필.
그림 되게 잘 그렸어요.
네.
아우, 야, 살아있다. 어, 나 볼살 붙은 것까지 어.
원래 원래 이거 없었는데 이거 생겼어요.
택연과 추억 중 가장 기억 남는 것은 청담 사거리에서 춤춘 거.
아, 밤에?
아니요.
밤 아니에요?
아, 예.
밤 아니에요?
낮이었어요.
아, 낮에도 춤추고.
언제야?
아니 헤드폰 끼고 혼자 이러고 있더라고요.
예, 아,
어, 찬성 씨도 그러고 있었지 않았어요?
그거 십 년 전 아니에요?
같이 있었어.
네. 아, 둘이 같이 춤
아니, 많은 지금 이제 아이돌 지금 데뷔하신 분들이 그때 그 두 분을 목격을 하셨대요.
네네네. 네.
진짜 횡단보도, 네,
연습생일 때.
아, 진짜?
횡단보도에서 좀 잘생긴 친,
그때 그때 신호등 옷
네.
친구가 계속 춤을 추고 있더래요. 이렇게 막.
영혼을 영혼이 굉장히 자유로웠죠.
네.
정말 연습실에 연습실 밖에서 나가서 연습을 하는 멋진 모습이었죠.
네. 안에서
포장 좀 하자 얘들아.
사실 그 자 민준이가 써주는 민준이가 써주는 투피엠 찬성의 프로필.
썼네?
아, 네, 나, 나야, 나.
네, 가겠습니다.
<laughs> 일단 그림 찬성이야.
네, 일단 찬성이 찬성이고요.
일단 찬성이.
아니 근데
찬성을 보면 떠오르는 단어 세 가지. 심슨, 스눕독, 그리고 배려심.
심슨, 스눕독.
갑자기 배려심이요?
갑자기.
아니 왜냐면 두 개 아니 두 개는 조금
너무
매칭이 안
두 개는 좀 이제 약간 그런 걸로 가고 하나는 좀 좋은 거 해줘야죠.
스눕독인데 배려심이 있다.
약간 포장이었네요.
포장을 해줘야죠. 배려심.
포장이 닉쿤 그림.
저거 뭐야?
야, 뭐 아, 진짜 만화 많이 좋아하는 사람 같다.
전 이 노래 진짜 좋아요.
진짜. 저도 좋아해요.
전 준호 그냥 이거 불러주는 거 너무 좋아해요.
에이 나쁜
나돌아가입니다.
와, 그것도 그것도 첫 팬미팅 때잖아.
맞아.
우리들이 사이좋게 삑사리 하나씩 했어요.
예, 예.
진짜 돌아갔죠.
저희가
네. 친, 친한 아, 친남동생 있고 친한 남동생이 있습니다.
아,
친한 남동생.
A 플러스입니다. 자, 준케이는 술 마실 때 너무 마신다.
뭔 소리야? 네가 날 소리는 아니지.
너무 마셔.
어, 나 네가 더 마시지.
아, 준케이야 추- 추억 가장 어, 기억나는 술 마시는 거, 마포 해보는 술 마시는 거, 상훈 씨에게 술 마시, 자 술 먹자. 네. 아, 민준이 형이랑 역시
야, 왜 기승전 술이야, 내가. 한번 진짜 인사 좀 해주세요. 네,
갔다 올게요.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아, 정말
남자답게. 예.
자, 잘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년 동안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앞으로도 많이 응원해주세요. 지금까지
투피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I love you.
Thank you.
저는 그 최근에 웹드라마 하나 찍었는데요.
어.
네.
정말 기대가 됩니다.
네. 기대 많이 해주세요.
거예요?
네, 보여 봐야죠. 예.
이게 제목을 얘기해도 되나?
네. 네.
아직
아직까지는 굳이 네,
아직 아직이야?
아직 안 되죠. 예. 그러니까 어떤 류예요? 뭐 그냥 그
이맘쯤 되면 이제 제목 나오고 뭐 이렇게
아직까지는 저희가 예, 아직까지는
어떤 그 어떤 캐릭터예요?
저희가- 이거 수의사고요. 예.
네.
수의사고 저기 뭐냐 그 그 나- 남자와 여자 그 연애를 하는데
그
네.
각자의 그 시점에 대해서 얘기하는.
어.
수의사인 게 크게 막 영향 있는 건 아닌 거예요.
그냥 수의사예요.
직업인 거네요?
예, 직업 그냥.
아.
예. 수의사 동물로 뭐 하는 게 아니라 예, 그냥 그냥 제 캐릭터가
네.
아.
예.
좋은 사람인가요? 좋은 사람인가요?
사실 나쁜데 좋게 보여요.
아 나쁜데.
어
나쁜 녀석인데
진짜 이 진짜 역대급 연기네요.
이게-
진짜 <laughs> 아니 이거 거의 아니 근데 정말 나쁜데 나쁜데 좋아 보이는 연기는 지금 사상 최
저런 캐릭터는 없었어요. 저런 캐릭터는 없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요.
최초거든요 지금. 오 이거 예.
네.
아시아 최초.
아시아 최초.
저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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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장으로 봤을 때 이해가 되지만 사실상 남한테 전해드리면은 아 나쁜 놈.
네. 네. 아시아 최초죠.
아시아 최초로 이제 나쁜 놈인데 착해 보이는 사람.
아시아 최초인데 수의사인데 나쁜 놈.
와 진짜 역.
인데 착해 보이는 사람.
근데 동물에 관련 없고.
아 전혀 관련 없고.
진짜 너무 기대됩니다.
근데 여러분 제목은 몰라요.
네, 여러분 네. 네, 아직 제목은 모르고. 아무튼 지금 네, 촬영 다 끝났나요?
이름을 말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참 안 되네.
힌트만 주세요. 힌트만.
힌트만. 앞에 한 글자만.
네.
그거 앞에 그거 그 초성 안 돼요? 초성?
아 초성. 아, 그러면은 세 글자만 알려드릴게요.
여러분들 그거 계속 막 생각하시라고.
그래 그래.
몇 글자인데요?
총 몇 글자인지 알려주세요.
원래 몇 글자예요?
여덟 글자.
여덟 글자인데 앞에 세 글자만.
어, 세 단어가 있는 세 단어의 앞머리 글자에 초성을 알려드릴게요.
초성. 아, 그 세 단어의 앞머리 글자의 초성들.
예, 예, 예.
어, 해볼게요.
디귿, 지읒, 이응.
디귿과 지읒과 니은, 이응, 디귿, 지읒, 이응 시작하는 셋, 셋, 셋.
이응, 이응. 아, 맞춰보세요. 예.
야, 우영아, 우영아 해봐.
네, 맞춰보세요. 뭐야?
셋셋셋이라고?
디귿, 지읒, 이응. 디귿, 당구장, 지읒, 뭐 준호야, 뭐 이응, 야 임마 이런 거 이런 좀 해봐.
셋셋 둘, 셋셋 셋셋 둘, 셋셋 둘.
셋셋 둘.
여덟 글자.
세 개라며.
디귿 지읒 지읒이라고요? 아, 자, 디귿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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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읒 지읒.
디귿, 지읒, 지읒, 이응.
둘이 잘 놀다가
셋셋 셋 이응이라고요.
셋셋 둘.
아, 셋셋 둘. 두 명이
어.
잘 놀다
야이.
야. 근데 마무리가 안 된다.
양마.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투피엠의 닉쿤.
준호 그렇습니다.
찬성입니다.
저희가 지금 어디 와 있죠?
아, 우리 전시회.
저희가 지금, 네, 투피엠 십 주년 기념하는 전시회에 왔어요.
십 주년 전시회.
십 주년 전시회 딱 뒤에 보면은 우리 이제 전시회에 들어오는 입구 들어오자마자 딱 이게 있죠.
네. 네, 네.
어, 열 번의 계절 딱
열 번의
tenth anniversary.
어.
텐.
아, 딱 투피엠이 여기 투피엠이고요.
네. 그렇죠. 이 마크 누가 만들었죠?
저, 저 아니에요.
어, 누군가가 좋은 사람이 만들었 예.
누가 만들었습니다.
<laughs> 아니 그냥 누군가 만들었다고.
네.
네, 아무튼 이렇게 딱 들어오면
또 쿤 형이 만든 줄 알지.
아이패드 사진을 달라고 하시는데 그거는 천천히 할 거예요. 자,
준호 사진을 찍을 때 여기가 네.
진짜 비공개 비공개 사진들
비공개 사진이 가장 많은 예, 많다.
개인 사진. 아, 귀여워. 이 표정 해줘. 여기서.
음.
귀여워.
뭐야 이거?
샌프란시스코.
아, 샌프란시스코네.
이때 택연이 아니 쿤 형이 구라친 나간 나무.
나무 나무.
응.
나무.
나무.
여기서 여기서 가장 오래 산 나무라고.
몇, 몇, 몇,
사기 사기꾼
사기꾼 어, 사기꾼 때.
시작이 시작. 본격적인 시작이지. 사기꾼.
사기의 시작.
응.
샌프란시스코에서
몇 년 됐다 그랬지?
몇백 년 됐다.
몇백 년 지구 태어났을 때부터 있었다고.
몇백만 년
그랬더니 딱 봤는데 몇십 년도 안 됐죠? 완전 믿었죠. 미국이라서 당연히 영어 되는 사람을 믿었는데 완전 사기당했지.
야, 난
야, 찬성아, 너 왜 이렇게 젊냐?
여긴 기억이 안 난다.
찬성아.
저거 나야?
이거 너야 이게. 이거 황찬성. 아, 꽤 멀죠? 꽤 머네. 야, 찬성이 진짜 젊었을 때. 찬성이 꽃미남일 때.
야, 세상에.
야, 세상에 마상에. 야, 민준이 형은 여전할 때죠. 예.
민준이 형은 사람이 변하질 않아.
음. 이거 뭔데요?
이거 내가 찍은 거.
아, 울룰루 갔을 때.
아, 이게 멋있다.
야, 연예인이네 딱.
음.
아, 이거 쿤 형이랑 나랑
아유. 아유, 귀엽다.
아.
아유, 귀여워.
우리 그 사진 찍을 때.
와카- 잠깐만, 타임.
그거 member selection 그 앨범 새 앨범 낼 때.
타임.
<laughs> 준호 귀엽죠?
음원데.
피카츄한테 어떤 일이 생긴 거야?
아 얘가요. 얘가요.
어?
얘가 약간 짝퉁이에요.
<laughs> 아니 얘 얘한테 무슨 일이 생긴 거야?
짝퉁. 오리지널이 아니에요. 아 오리지널 아니고 약간 짝퉁이더라고.
여기도 봐봐. 여기 귀엽잖아. 어?
미키마우스는 왜?
대체 무슨 짓을 한 거야 미키마우스한테?
미키마우스랑 그 우리 우리 피카츄한테 이들이 짝퉁이라서 정품이 아니라서 그래요.
어? 뭔 짓을 한 거야? 야, 이...
허리 나갔. 허리 나갔다.
저거 내가 보냈거든.
아 깜짝이야, 대머리인 줄 알았네.
아 진짜.
저거 뭐 부르는지 알아요? 저 뭐 부르는 건지 알아?
아, 막 아까? Love is true?
태평양을 건너 <laughs> 대서양을 건너 이거야. 나 그 원본 있어 형. 진짜 형 나한테 잘해야 된다. 나 진짜 푼다. 어? 나 진짜 영상 되게 많아. 여러분들이 풀어달라고 하시는데 아 여러분들 하는 거 봐서
안 돼, 안 돼, 안 돼.
그 뭐 정 떨어지지 그거 보면.
안 돼, 안 돼.
여러분들이 꼭 보고 싶은 게 있다. 영상 혹은 사진 꼭 여기 영, 여기 이 전시회 와가지고 진짜 너무 소장하고 싶다라고 하는 게 있다면 어, 지금부터 댓글로 열심히 남겨주시면 생각을 해볼게요. <laughs> 올려드린다가 아니고 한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어, 찬성아, 슈퍼스타 서바이벌 때부터 늘 함께 키워왔던 우리 꿈 더욱 빛나게 열심히 살자.
음.
사랑한다. 내가 너한테 사랑한다고 했어.
어, 나도 했어.
엄마 그랬네?
어.
생색냈죠? 아니 왜냐면은 우리가 우리 딱 이렇게 보면 슈퍼스타 서바이벌 때 같이 했고 훈형이 슈퍼스타 서바이벌 때
음. 그치 그치.
같이 했지.
음.
형도 같이 했지.
태국 태국.
같이 나갔지.
어. 같이 나왔지 같이.
태국에서
태국편.
응.
진짜 그때 내가 와 떨어지기 싫었어.
아, 나, 나 기억나. 등장하자마자 박진영 씨가 준비한 선물이 있습니다.
Welcome to the 아.
이거 시, 이거 한국말 하나도 못했어.
말 진짜 못했을 때.
하, 한국 오기 전이었거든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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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근데 그거는 진짜 며칠 동안 계속 연습했어요.
대박이었어. 지금은 근데 뭐 거의 뭐 더덕도 알고요. 민물장어 막 이런 것도 나보다 더 잘 알아. 이건 민물이네. 난 민물 별로 안 좋아한다고. 자기는 seafood가 좋대요.
야 골.
Seafood의 해삼 그 해산물 진미를 느끼는 게 좋고 민물은 살짝 비려서 힘들다고 이런 얘기까지 하더라고.
야 강원도 갈 때 그 뭐냐 골프 치러 가잖아. 그럼 나보고 전화해서 뭐라는 줄 알아? 야 춘천 아저씨 탔어? <laughs> 야 거기서 뭐 끝났지 뭐.
춘천 아이씨 탔냐고?
어? 야 강변 탔어 올림픽 탔어. <laughs> 여기서 뭐 끝났지 뭐.
대단 대단한 분이에요 진짜.
어. 야.
투피엠이 이천십오 년도 맞죠? 이천십오 년도에 우리 집이란 노래로 이제 활동을 했는 그 곡이 지금 다시 유튜브에서, 그렇죠?
십오 년도. 네. 너무 너무 신기하지 않아요?
네, 유튜브에서 굉장히 지금 핫해지고 있다는 소문을 네, 들었습니다.
그렇죠. 감사합니다, 여러분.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로.
일단 감사드리고요. 아, 그래서 우리 오늘 여기 온 이유가 댓글 읽어드리려고.
네. 주기, 댓글 읽어주기. 와.
정말 있습니다. 여기 멤버 이름 준호야, 우영아, 찬성아, 닉쿤아, 택연아, 준케이야.
여기
이 할미가 네 집 주소를 잃어, 잊어버렸다. 음.
알려드린 적 없었는데요.
네, 주소는 사실 노래에서 주소는 안 나와요, 사실.
<laughs> 안 나왔죠.
그죠? 근데 이제 주소는 이제 언제나 주소가 있죠.
예, 예. 네.
여기 있잖아요, 우리 주소. 그죠? 보이지 않죠?
넥스트.
그래서 우영이네 집은 빈다고? 좋아, 이 누나가 간다 라고 얘기하셨습니다.
아마 어머님이 계실 거예요.
예. 어머. 어머님께서 집 문 앞을 이렇게 음, 음 이러고 지키고 계실 거예요.
<laughs>
내가 이거 이 년만 빨리 봤으면 결혼 안 했어. 아니 근데 결혼은 <laughs> 다른 거예요.
아, 아, 그럼요.
그죠? 결혼은 다른 거예요. 어, 결혼하신 거 정말 잘하신 거.
다른 거죠, 다른 거죠, 다른 거죠.
이거는 정말 그, 그 남편분께서 보시면 얼마나 섭섭하시겠어요. 음.
아니, 이 노래 이 뜻인 줄 그땐 몰랐죠.
딱 내가 봤을 때 중학교 이 학년 열다섯 살 때 이 노래를 듣고 우리 집, 우리 집으로 가자고. 난 빨리 그냥 학교 마치고 학교 마치고 난 빨리 집으로 가야지 하고 계속 그래서 빨리 엄마가 집으로 오라는 그런 내 노래인가 보다 생각했는데 알고 보니 그런 내용이 아니었어.
우리 집 와서 놀자. 어, 숙제 같이 하고 공부 같이 하고. 음, 음, 네. 가자고 하는데 집에 가서 뭐해요?
거기 내용이 있어요. 음악을 들으면서 아주 부드러운 음악 속 너와 헤매고 싶어.
아,
헤매고 싶어. 헤매. 헤어 메이크업. 헤매. 헤매고 싶어. 너와 헤매고 싶어. 헤매. 헤매. 너와 헤, 헤어 메이크업을 하고 싶다. <laughs> 안 돼요. 너의 헤어를 내가 해줄 수 있어요. 메이크업이랑. 네, 잘해요. 아 진짜 헤매. 어, 그 부드러, 근데 대신 부드러운 음악을 틀어놔야 돼요. 알았죠? 다음으로 이제 넘어가서 어, dance practice.
네, 좋아요. 안무 영상 제일 많은 댓글이 이거 같아요. 얘들아, 너네는 옷 빼고 다 가졌구나.
<laughs> 옷이 없어요.
<laughs> 오,
바지도 얼마 전에 그 군대 갔다 오니까 찢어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그래서 제가 이거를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어, 했어요.
집에 집에서 쥐를 키워요?
이렇게 이렇게. 아니요, 제가 이렇게 다 쥐 키우냐고요? <laughs> 지금까지 투피엠이었습니다.
투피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
안녕하세요. 투피엠의 준호입니다. 와, 진짜 많이 기다리셨죠, 여러분. 어, 저도 진짜 많이 기다렸고, 근데 이제 드디어 제가 민간인의 신분이 되어 오늘 여러분들을 드디어 이렇게 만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박수! 팽팽클레이. 아, 맞아 맞아. 야, 요거 요거 <laughs> 제 양옆에 있는 이 팽팽클레이 우리 민준이 형이랑 찬성이가 만들어준 거 제가 봤어요. 거의 다 만든 거에 뭐 눈, 코, 입만 붙인 줄 알았더니 다 만든 거더라고요. 그래서 놀랬고, 역시 아, 아니 다들 뭐 그게 있어. 재능이 있어.
그러니까 재능이 있네요. 네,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우리 우리 집이라는 노래가 인기를 갖게, 가지게 되면서 많은 분들께서 또 관심을 가져주시게 되었는데, 아무래도 그때 이제 저와 우리 투피엠의 팬분이 되신 분들은 확실하게 이제 활동한 모습들을 잘 못 봤다 보니까 굉장히 궁금하셨던 것 같아요. 저의 지금의 현재 모습이 실존 인물 맞냐 뭐 이렇게 되게 재밌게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실존 인물 맞고 드디어 돌아왔고 그렇습니다. 자, 아무튼 일단 많이 많이 기다려줘서 감사하고요. 제가 사실 어, 지금 하고 싶은 이야기들을 하게 되면은 끝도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여기 앞에 지금 사진들이 이렇게 있는데 우리 팬분들께서 저한테 물어보고 싶은 질문들을 많이 준비해 주셨다고 해요. 사진들과 함께. 어, 어 잠깐만, 이거 누구지? 이거 물음표가 이거 멤버들이 보는 거죠? 내일 뭐 하냐고 보냈는데 황찬성인가? 황찬성일까? 그지? 뭐 하지? 그냥 뭐 일단 앨범 준비하겠죠 계속. 하티를 만난다면 가장 하고 싶었던 말이나 표현은 감사합니다 여러분. 보고 싶었습니다. <laughs> 하트 하는 것도 되게 어색해 지금. 굉장히 어색해요. 준호 오빠 어, 전역 축하해요. 근데 오빠 왼쪽 눈 감고 오른쪽 볼 누르는 거 찌르는 거 되나요? 제가 해봤는데 안 되더라고요. 어떻게 하는 건지 시범 한 번만 보여주세요. 이게 이게 내가 봤을 때 실제로 진짜 그거를 그게 되나 안 되나가 궁금한 건지 아니면 이 표정을 보고 싶은 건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나는 안 하고 싶은데 왼쪽 눈 이거 이거잖아. 이거 왜 안 돼? 되잖아요, 그죠? 패스. 빨리 넘겨야지 이런 거. <laughs> 뭐야? 아 뭐야? 야, 아이고야.
뭐야?
야, 이게 무슨 일이고 이게. 야, 안녕하세요, 투피엠입니다.
안녕하세요, 투피엠입니다.
아이고, 진짜 어쨌든 이렇게 다 와줘가지고 우리 멤버들 얼굴 다 봤고.
준호 머리 꽃가루, 꽃가루 많이 음, 음.
아, 꼭, 예, 꽃가루 뿌려가지고.
준호 필모그래피 중에
예, 예.
네.
가장 좋아하는 캐릭터가 있다면 어떤 캐릭터인가요? 본인의 너 방구 끼지 말랬지 방송 중에.
찬성.
아니 진짜 아니
형님 방송 중에 좀 진짜 자제하자고. 몇 번을 얘기하니 진짜 이거 지금.
아니, 방송에 이래?
야 실례하지 마.
우영아, 형이 단속하라 그랬지 이거.
야 근데 그 실례를 그 실내에서 하면 어떡해? 어하이. 참, 내 진짜 내 실례를 읽는다 그러면. 어하이.
아 진짜.
큰일 났네, 큰일 났어 진짜.
찬성아, 아유 저 우자 우영아, 손으로 막고 있으라 그랬잖아 내가.
야, 얘 웃어, 야, 웃어, 웃어.
형님 손으로 막으라고요, 형님. 형님 이건 알지 형님.
손으로 막 와.
형님.
그게 아니고 이 년 동안 많은 게 변한 건지. 야, 당구 얘기를 이렇게 한다고?
준호, 준호 캐릭터.
대단해, 대단하다. 캐릭터.
본인이 마음에 드는 캐릭터.
나 황찬성이 좋아. 황찬성.
아, 간다 진짜. 오빠, 안무를 다 기억하는 놀라운 기억력의 소유자인데 컴백하면 릴레이 댄스 해줄 생각 있나요?
네, 아까 했어요.
아, 네, 알겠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여기 다 한 거야.
제가 저 제가 아, 나 한 거구나.
여기서 다 한 거예요 지금.
아, 네.
릴레이 댄스는 뭐 여러분들 다 같이 해야 되는 거고 할 거면.
그지 그지. 아, 그렇죠.
네네네. 아무튼.
그러면 짤막하게 릴레이 댄스 한번 보여주죠.
아 참.
아우.
미안, 내가 미안. 내가 끊었어야 했는데.
자, 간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계속 오면 다시 옵니다. 다시 옵니다. 다시 옵니다.
아,
다시 옵니다. 다시 옵니다. 다시 옵니다. 다시 갑니다.
또 가? 자, 반응이 안 좋아요.
네, 알겠습니다.
예, 예, 반응 안 좋아요.
알겠습니다.
자, 준호 호감하면서 마무리를 쓸 인사를 드리는 게 어, 준호 지금 목도 컨디션을 위해서.
예. 네, 그럴 것 같아요. 왜냐면은 뭐 오늘 얘기 한 뭐 하자면은 끝도 없을 거예요.
음, 그렇죠, 그렇죠.
끝도 없을 거고 네, 항상 어, 투피엠과 함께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지금까지 기다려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예, 여기에 없는 이제 택연이 형까지 함께 저희 여섯 명이 진짜 많이 기다렸고, 어, 저희 기다려주신 팬 여러분들 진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빨리 가셨네.
앞으로 투피엠으로서 활동 어, 많이 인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투피엠이었습니다.
투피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인사드릴까요?
인사드릴까요?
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투피엠입니다.
안녕하세요, 투피엠입니다.
야, 찬성아, 너 일 위 만약에 우리 하면은 공약 해달라는데?
일 위 공약?
음.
뭐, 뭐 하지?
진짜 대단한 거 하면 안 돼?
너 그거 그거 스페이스 버전 그거.
그냥 해야의 스페이스 버전 한번 찍어주면 안 돼?
선글라스 내가 준비할게. 선글라스 내가 준비할게. 쓰면은
일 등 하면 내가 그거 입고 이런 이 상태에서 완곡할게. 이 상태에서 옷이랑 그 옷이랑 이거 선글라스 끼고 나 이러고 내가 이러고 내가 방송 끝날 때까지 이거 할게.
팬, 팬분들이 너무 좋아하시는 거예요. 이 손, 야, 네가 이 손이 진짜 압권이야.
자, 여러분 이거 진짜 말하시면 지켜야 되는 거예요, 그죠?
나 할게.
우리 투피엠이 일 위를 한다면
내가 투피엠 일 등을 할 수 있으면은 내가 해야 해를.
근데 찬성아, 근데 이거 왜 하는 거야, 이거? 안무였어?
아니 아니야. 내 개인 제스처야. 아련한 뭔가 있잖아.
아니, 그러니까 약속했잖아.
약속했잖아. 뭔가 이런 느낌이었는데.
야.
네 파트지?
내 파트지 당연히 임마. 나 공략했다. 너 뭐 할 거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 너만 하면 돼.
그래, 야 찬성
찬성이가,
아, 찬성이만.
그 선글라스에 뭐
찬성이가 막내라서 대표로 일 위 하면 준호 복근 공개.
아 좋다. <laughs> 준호는 내가 이거 하고 있을 때 옆에서 복근 계속 까고 있는 거야 이렇게.
야, 그러면 이렇게 네 손을 준호 복근 쪽으로 해.
야 근데 야 근데
가사, 야, 야, 내 가사 알지? 약속했잖아.
어.
근데 이거 잘못해서 이거 끝까지 올리면 우리 방송 정지인 거 알죠?
그리고
나 갑자기 폭주한다고 여러분들 만약에 내가 복근을 보여주게 되다가 갑자기 갑자기 이래버리면은 방송 정지예요.
하고 있을 테니까. 어. 너 지금 약간 땡깡 부리는 거지?
나 방송 정지시킬 거야.
너만 될 거야.
우악 그냥 그냥 아, 나,
너만 될 거야. 걱정하지 마. <laughs> delay 방송이라서 너 이렇게 다 들리는 순간 카메라 바꿔서 나비칠 거야.
나만 준호만
걱정하지 마. 내가 제일 심해.
야, 약간 여, 여...
나는 복근이 이미 공개돼 있는 옷이야.
진짜 각오하세요.
네네네.
정지.
제가 각오 안 된 것 같아요?
된 거 같아 너는.
아, 아 잠깐만.
<laughs> 넌 이거 된 거 같다 이거.
이걸 어디 아 잠깐만 이걸 어디 방송에서 하실 생각이었어요?
방송에서 여기서 합니까
그러니까 방송
아,
저희가?
프롬프트 안 보이세요?
아
말하시면 지켜야 돼요.
그럼 뭐 만들어 놔야 되나요?
그러니까 그 하,
아 그거 뭐 비닐봉지 일단 준비해 놓으면 돼요 그냥.
네.
급하게 현타 온다.
어. 아니 아니 근데 야 찬성 아니 형 찬성 활동을 해야 되니까 일단 그냥 선글라스만 끼자.
<laughs> 찬성아 가자. 찬성아.
선글라스만 끼자.
그것도 얘한테 커 지금. 제 표정 봐봐.
선글라스가 사실 제일
근데 나는
쟤 열받았어?
그러니까 너는 너는 뭐 할 거냐고.
선글라스 아 난 네 뒤에서 그거 아까 이거 할게.
아.
아 그러면은 뭐 해야의 음주 버전이에요?
삼 차 버전, 삼 차 버전.
락 버전 락 버전.
해야의 삼 차 버전.
아무튼 이렇게 해서 애매모호하게 넘어가는 분위기가. 네.
우리 우리 얘기 안 하면 돼.
애매모호하기 싫으니까 형은 뭐 할 거야?
저희들은 영원히
해야 돼요.
해야지.
아 잠깐만, 아 잠깐만 형 괜찮은 거 내가 하나 해줄 수 있어요.
행복하게 허니문스. 어, 뭐 뭐.
뭐 뭐.
어 우리 해야의 그 앵콜 무대에 처음부터 끝날 때까지 삼 분 동안 약 타바타 멈추지 않기.
야!
얘는 옆에서 약속했잖아 이거 할 거고 난 옆에서 이거 할 거니까 형은 타바타 이거
야!
야, 타바타는 이십 초 했다 십 초 쉬고 이십 초 했다 십 초 쉬고.
하세요. 아니야.
그거를 삼 분.
형
오케이.
아, 형 근데 진짜 괜찮다.
아니 일 등을 한다는데.
아, 그거를 삼 분.
형 뭐하지?
아, 일...
그냥 계속 윙크하는 거야.
<laughs> 어, 야, 잠깐만 안 돼, 이거. 우리 저기 와이프 저기 안 돼. 지금 눈이 지금 이거 지금 에러, 에러 와.
와이프래. 그렇게 지킬 거면 날 지키지 그랬어.
<laughs> 너, 찬성아, 형, 형이 얘기한 거 아니다.
어? 나를 지키지 그랬어.
찬성아, 형이 얘기한 거 아니다.
그래서 울지 마.
아. 사람이 말이야.
울지 마.
잠깐만, 잠깐만. 우리 너 친구 관계에서 택연이 형 뭐 시킬까?
우영이.
아, 티라노 다시.
음,
티라노.
아 티라노.
티라노로 이렇게 아 이게 티라노 된
갓 태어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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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다음에 이빨 연주시키는데요?
자, 셋.
우영이는 삼 분 내내 상모 돌리세요 그럼.
이제 목 나가.
안 돼, 우영이 목 빠져.
목 나가.
근데 솔직히 말하면은 해야해는 너의 곡이고 너가 사활을 건 만큼 앵콜의
어.
아.
공약도 사활을 걸어야 돼.
알았어.
아, 우영이, 우영이 요거.
사과머리 아니면 토시오 분장. 토시오 사과머리 상모 한 번에 가자고 하십니다.
오케이 갈게요.
오 대박.
그 일 등 했을 때 되게 기분 좋게 상 받는데 사람들이 볼 거 아니야.
그게 너무.
그 사람들 기분도 한번 생각 <laughs> 해볼 필요는 있어.
아 근데 찬성 씨가 아주 좋게 말씀하셨습니다.
어.
보시는 분이 불쾌하지 않은 선에서 저희가 적당히 할 테니까 찬성 읽고 꼭 준비하시고.
아 그래 그럼. 예, 불쾌하지 않으니까.
네, 불쾌하지 않아요.
넌 네 거는 불쾌하지 않아요.
사실 얘만 하면 안 불쾌해요.
그게 적당이야?
맞아요.
<laughs>
정말 모두가 모아 모아서 집요하게 만든 어, 투피엠 정규 칠 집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안 좋아할 수가 없고 여러분들이 좋아할 수밖에 없는 앨범으로 만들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고 진짜 투피엠이 오랜만에 오 년 만에 찾아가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어, 핫티스트 팬분들 너무 감사하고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투피엠이었습니다.
투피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